자, 요번 게임은 무엇이냐? Rusty Lake Roots. 애매다. 시작해보도록 하죠.
Rusty Lake, spring, eighteen sixty.
Rusty Lake 봄 천팔백육십 년 제임스 밴더붐?
James Vanderboom arrived at Rusty Lake. His uncle had just passed away under mysterious circumstances.
천천히 좀 해봐, 새끼야. 그의 삼촌, 어이씨.
James was his uncle's only heir.
그의 유일한 후손은 제임스.
He had no idea of the events that would change his life.
그는 자신의 삶을 뒤바꿀 사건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었다. 클릭. 좌우로 움직이기 위해서 들고하시오. 뭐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건가? 어, 클릭하면 뭐 주는 거구나. 개. 어, 엉? 개. 아, 눈인가? 아, 잘못 눌렀다. 이거를 물고기를 담아서 돌려서 다시 올리면은, 잠깐 소리 작아. 갑자기 작아졌어. 그러면은 물이, 물이, 어? 물이 차는 거 아닌가? 가슴팍 쪽지 오칠이. 제임스에게 안타깝게도 너희 삼촌은 돌아가셨단다. 그는 너를 위해 자신의 집과 특별한 씨앗을 남겨두었어. 씨앗을 심고 너의 가정을 꾸리거라. 그럼 가방 안에 씨앗이 있다는 건가? 오칠이. 기다려봐. 오칠이. 반대로 하고 열면은 씨앗이, 아니 열면 나봐! 열면은 개벽다구가 있네. 밀어서 잠금 해제. 씨앗. 좋았어. 그리고 뼈를 얘 줘봐. 그 다음에 나와서 여기다가 씨를 심고 다시 네가, 아, 아니다. 물을 주면은 뭐야? 넌 뭐야? 아, 뭐야 이씨. 꺼져. 오? 뭐지? 그 가족을 거슬러 가는 건가?
팔이 안 닿지? 어, 이걸 여기다 가지고 와. 올라가. 뻗어봐. 안 되잖아. 에? 뭐야, 다이아몬드가 왜 나와? 지렁이. 더 끼우는 거겠지? 아, 자꾸 이걸 누르네. 이 지렁이를 네가 들면 되나? 안 되잖아. 어? 뭐야 이거? 어, 깨버렸네? 이건 뭐지? 이것도 다이아몬드네? 이걸 박아. 그리고 아, 따봐. 안 따보라고. 더 바깥으로는 안 되네. 여기다가 여기, 어? 어? 뭐야? 나무가지 떨궜다. 지렁이. 이건 에메랄드 아니야? 이러면은 여기다 놓으면은 문이 열리고 들어가면은 무엇이지? 나무가지가 자라도록 클릭하십시오. 자랐다. 여름 삼촌. 아니? 이것은? 키. 이건 무엇이다냐? 이거 신체 부위 아니야? 여기 건가? 아니고. 아닐 수가 있나? 아닐 수가 있네. 불. 불 지피라? 이것도 대, 아, 이건 상종이 안 되는구나. 밑에구만. 여기를 열면 도끼가 나오고. 성냥. 이걸로 갖다가 나무를, 아, 이거구나. 이걸 베어서 불을 지피야. 그런 키가 있구만. 이 키를 갖다가 여기를 열면은 손자국이 있어요. 아, 이게, 이게 힌트 아닐까? 잠깐만. 이 칸이 맞나? 맞네. 어, 일삼삼이오일육삼? 일삼삼이 오이육삼? 아, 오일 됐어. 열어봐. 아이, 아이, 열어봐. 에, 시, 시간? 뭐지? 돌아가는 기준이 뭐지? 이건 나중에 뭐 되겠지? 아, 이거는 뭔지 뭐라고 아까 여기 열리나? 어? 어, 어. 아까 시간. 오, 맞췄다. 이럼, 이럼, 오, 안녕하세요? 시체였어? 내에서 뭘 줘야 되는 거지? 아, 좀 그런데 이거는 열렸다. 오, 오, 오. 심장. 반대쪽에도 있나? 이, 반대쪽은 아닌가 보구만. 이 심장을 이 병에다가 담궈. 그러면은 뭐야, 끝이네. 이건 뭐야? 아, 희생물 이것들을 다 찾는 거구나. 진행하면서. 여름 사랑을 찾아서 마리. 마리? 손수건. 에, 다가? 아니야. 나가서 좀 더 찾아봐. 꽃? 꽃을 뽑았다. 얘한테 장미를 주면은 뭐가, 뭐가 제 제기를 하나? 코피가 나오네. 손수건.
아, 뭐야, 뭐야. 이거, 어? 까마귀 털. 너다가 이, 이거를 쓰는 거야? Will you marry me?
Hmm.
지렁이? 얘를 주면은 키를 갖다가 일로 꽂아서 열면은 손이 있네. 에, 반지? 이것도 주면 돼야? 오, 심장을 써달라는 건가? 이건 그냥 주변 인물들, 이거, 음, 여름 천팔백칠십 계단 제임스. 나이를 먹었군. 아, 이거 순서대로 모양 맞추는 건가? 좀 별론걸? 노가다가 될 것 같아. 오, 봄 천팔백오십구. 나와 형은 불로장생의 약을 찾는, 찾는 마지막 단계에 와 있어. 이것은 어디와 연결될 걸까? 이건 뭐야? 일단 이쪽으로 가봐. 어? 응? 어? 에? 어? 응? 이거 보는 방향? 아, 아닌데? 이거 좀 다른데? 이걸 단순히 모양을 맞추는 거라고 할 수 있을까? 이게 맨 마지막 쪽인 것 같고, 여기랑 연결돼서 여기로 간 다음에 여긴 끝, 이게 끝일 것 같고, 여기로 가서 이게 맨 마지막이 돼야 되니까 이 가운데에 들어가겠네. 안 되잖아. 이 사이도 안 되고 여긴 아예 안 되고. 아, 아, 어, 이거 말고 맞는 데가 없네. 근데 이걸 어디에 이어야 하는 거지? 사이즈가 맞는 곳이 없어. 여기 이날 맞지도 않고. 아하! 이렇게 하면 되는구만. 어, 어, 된 건가? 뭐가 된 거지? 뭐, 뭐가 뭐가 생- 뭐가 생긴 거지? 어, 이, 이 밑에 거를 요걸 보고 해야 되는 건가? 요걸 보고 해야 되는 건가? 음, 음? 무엇이지? 일단 시키는 대로 해보자. 안, 아, 예, 돌아가는구나. 어디였지? 일 번이랑 구 번. 남, 나머지는 돌려놓고 일단 이거 아니고 그 다음에 요걸 보고서 이 번이랑 사 번. 근데 이거 말고 딴 건 안 되는데? 이 동그라미를 제거를 할 수는 없는데? 흠, 역시 모르겠어. 어, 음, 이쪽에는 방향을 보니까 삼 번과 구 번인데 이걸 모두 조합하면 될란가? 가운데. 그 다음에 얘는 팔 번. 아니, 팔 번이 아닌데, 잠깐만. 맞나? 아, 삼 번하고 칠 번이구나. 칠 번하고 팔 번에다가 어, 열렸다. 망원경으로 바깥을 보면은 뭐가 나올까요? 어?
저기, 저기 전작의 그 호텔 아니야? 내게 알리고 싶은 게 뭐지? 아, 순서구나. 그 토끼, 비둘, 비둘기? 멧돼지, 까마귀, 사슴에 비둘기 한 마리 더? 일단, 일단은 시키는 대로. 토끼, 어, 이, 이건가? 멧돼지, 까마귀, 어, 됐다. 아, 이게 세 개가 다 되는 거, 다 돼야 되는 거구나. 이것도 문양 맞추는 거겠지? 아, 이거는 이쪽이고. 이거는 색깔을 맞춰야 되는 것 같은데. 색깔이 한쪽에 이쪽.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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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뭐, 무엇이지? 이게 왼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 이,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이건 그냥 아다리 말고 힌트, 힌트를 보고서 해야 되지 않나, 보통은? 이 색깔들이랑 문양들을 다 맞춰야 될 것 같은데. 흠, 흠, 뭘까요? 음, 일단 요 라인 자체는 맞는 것 같은데. 요것의 위치인가? 아닌데. 어느 쪽일까? 음, 이거, 이거 힌트 보고 한 건데, 이것도. 이쪽에 뭔가 힌트가 없나, 또 다른?
뭐가, 뭐가 새로운 힌트가 되어주지 않을라? 여기는 바뀐 게 없고, 이건 아까 그거고, 이건 뭐지? 페이지를 넘길 순 없고, 얘 끝인데. 음... 얘가 어딘가에 붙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으라? 어디로 가야 하오? 음, 나는 이걸 힌트도 없이 풀고 있는가? 이 뭐지? 어딜 봐야 되는 걸까? 이거야 뭐 어떻게 아다리로 했다 쳐도 이거 확실한 순서가 있지 않을까? 당연히 확실한 순서가 있는데 그 순서를 어디서 봐야 되는 거지? 음? 아, 모양이랑 색깔을 맞춰서 두면은 될 텐데 왜 안 될까? 무엇일까? 난 무엇을 놓치고 있는 것일까? 얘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이 위치를 어디로 조정을 해야 되는 걸까?
음, 음, 전혀 모르겠어. 뭐지? 무엇이지? 에, 이게 뭘까? 이쪽이 아니야. 이쪽인가? 이쪽도 아니야. 뭐지? 아니, 분명 어딘가 힌트가 있을 텐데? 내가 못 찾는 건가? 원래 없는 건가? 딴 데를 볼 수는 없어. 망원경. 망원경 여기밖에 안 되고. 뭔가 색감이 표현된 건 없는 것 같은데? 모양이나? 음? 아, 뭐지? 이쪽에다 하고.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이걸 여기다가 하면? 어, 됐다! 이것은 무엇이지? 오, 나선 계단. 그 끝엔 아무것도 없었다? 출산 천팔백육십칠. 가봅시다. 이건 뭐지? 수도꼭지. 뭐가 필요하죠? 숟가락? 옆으로 가봐. 키네나 이 새끼야. 뭐 수도꼭지로 쳐서 기절을 시켜야 되는 건가? 아닌데? 아, 피가 나왔다. 이걸 받을 게 있어야 되겠지? 가위. 보자. 이건 뭐지? 뭐 순서를 아닌데? 어? 내게 뭘 알려주고 싶은 걸까? 일단 숟가락.
얘를 잘라야 되는 건가? 식물 하다가 얘를 줘야 되나? 아닌데. 어, 일단 숟가락 줘봐. 아이씨, 만들어서 달라는 거야? 식물을 빻. 안 빻, 안 빻, 안 빻. 이것은 무엇을 알리고 싶은 걸까요? 일단 난 모름. 비, 창문, 숟가락, 식물, 가위. 가위는 썼는데. 얘를, 에? 숟가락? 이씨, 음? 아? 아니, 뭐요? 이걸 가져다가 쓸 수가 없잖아. 뭐야? 뭐 이름을 정확히 볼 수도 없고. 응? 머리 스타일이 다르네? 근데요? 머리 스타일이 다른데? 어, 뭐야? 그냥 이거 자체로 얻을 수 있잖아. 막자 사발? 짱돌? 찍기? 안 찍히네? 응? 일단 이거부터 넣어봐. 이걸 찍고 숟가락. 약이었어? 애가 나왔다. 가위. 잘라. 애를 들어. 어디다 놓으면은 뭐 또 나와? 또 나왔네. 하나 더. 이러면은 애들 보고 얘네 순서를 맞추면은 일단 민머리, 뭐 간지머리, 그 다음에 이러거였나? 반대였나? 반대였던 것 같기도 하고. 얘도 두고 이렇게 삼 등분. 뭐가 되는 건 없는데? 그래서 순서, 순서는 이거였지.
순서, 순서가 이거였는데 뭐 어쩌라고. 뭐 이거 뭐 잡히지도 않는데. 키 내봐, 키 내놔봐 이 새끼야. 왜 찢기만 해. 아직도 나와? 아직도 나오잖아. 수면제를 탔나? 열쇠로다가 열고 이 병들. 와인, 와인? 와인은 들면 안 되지 않나? 그 다음에 빗물 받아봐. 하나는 빗물이 들고 하나는 뭐랬, 뭐였지? 하얀색. 저기 혹시 실례되지만 혹시 이것도 주시나요? 진짜 주시네. 감사합니다. 뭐가 뭐였지? 민머리가 하얀색. 어, 딱 이 순서구만. 그대로 주면은 얘는 이건 얘한테, 이건 얘한테, 이걸 얘한테 주면은 뭐가 될까? 아무것도 되지 않았어. 천팔백칠십 불로장생의 약과 죽음. 예? 음, 불로장생약? 밥을 달라. 보자. 안 읽히네. 이거 무게 재는 건가? 얘를 빼고 얘를 넣으면 무게가 맞다.